안녕하세요, 제이미입니다. 오늘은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곳에 과연 합격이 가능할지를 주제로 타로를 볼 건데요. 예를 들면 서류라든지 면접 그런 게 아니면 학업과 관련해서도 뭐 대학교, 대학원과 같은 곳에 합격이 가능할지를 같이 볼 거예요. 제가 준비한 파일은 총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여덟 개고요. 조금 더 정확한 결과를 위해서 우선 어떻게 카드를 뽑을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카드 고를 시간을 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곳을 우선 마음속에 떠올려 주셔야 되는데요. 눈을 감고 약 오 초간 그곳에 집중을 해주세요. 그리고 눈을 뜨신 다음에 일 번부터 팔 번 중에 가장 마음에 끌리시는 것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간 드릴게요. 네, 고르셨나요? 그러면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아닌 카드들은 위로 이렇게 올려주고 일 번 먼저 볼게요. 음, 우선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이 가고 싶으신 곳, 합격하고 싶으신 곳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굉장히 매력적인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친구한테 야, 나 여기 쓰려고 라고 이야기를 하면 오, 거기 되게 가기 어려운 데 아니야? 아니면은 거기 되게 어렵다고 들었는데 잘해봐 뭐 이런 식으로 뭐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아, 되게 가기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을 누구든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런 게 아니라면 되게 매력적인 그런 곳이에요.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더라도 아, 여기가 굉장히 좋은 곳? 아니면 흥미를 끄는 곳? 이런 곳일 수 있어 보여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좋아 보이는 곳인데 과연 내가 여기에 합격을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실제로도 이게 뭐 스펙을 어느 정도 쌓아야 되는데 내가 그 정도 스펙이 안 되는 것 같다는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학교라고 한다면은 성적이 뭐 팔십 점은 돼야 되는데 내가 뭐 칠십 점, 칠십오 점 이 정도밖에 못 받는 것 같다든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런 생각의 기반에는 지금 일 번 분들이 최근에 좀 힘든 일들 아니면은 실패를 겪으실 수 있어 보이거든요. 예를 들면 뭐 기존의 직장을 다니시던 분이라고 하면 좀 그 직장에서 나와서 새로 뭔가 준비를 하고 계신다든지, 아니면 취업 준비생이셨다고 하면 계속 뭔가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학생이라고 하면은 내가 본 모의고사에서 그만큼의 점수가 안 나왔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불만족스럽거나 힘든 그런 경험을 하셨을 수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실 수 있어 보여요. 결과적으로 보면 이번에 고르신 곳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가기 힘드실 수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기를 꼭 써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를 준비를 하시면서 꼭 이곳이 아니더라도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다른 곳, 그런 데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큰 그림을 보시고 이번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결과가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다고 하더라도 꼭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 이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음, 지금 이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원을 하셨다고 하면 뭔가 지원을 하고 나서도 좀 내가 스스로 아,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강하게 가지고 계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원을 하고 합격을 바라는 것 자체가 약간 뜬구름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아, 무슨 됐다, 그냥 썼으니까 말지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실제로 지금 쓰신 곳이 되게 힘들어 보이고 그리고 정말 가기 힘든 그런 곳으로 보일 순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곳이 누가 보기에도 참 괜찮아 보이는 그런 곳이지만 약간 뭔가 결원이라든지 그런 게 생겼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는 예를 들면 뭐 구십 점까지만 뽑을 수 있는 그런 데인데 뭔가 그때 펑크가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전년이나 뭐 그 전전년도와는 다르게 팔십, 구십 점이 아니라 팔십 점인 분들까지도 합격이 가능한다든지, 아니면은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들이 저기가 조금 어렵고 힘들 것 같으니까 그냥 다, 아, 그냥 저기는 조금 넘어가자 라고 해서 지금 쓰신 분의 그 프로파일이 여기에 맞는 거예요. 그래서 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분들의 스펙이나 그런 게 그렇게 나쁜 게 아니거든요. 걱정하는 거에 비해서. 그래서 지금, 음, 좀 지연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발표가 뭐, 뭐 이 주 내에 날 것 같다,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들었다든지, 아니면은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든지 하면 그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늦어질 수 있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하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여기에 합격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믿고 자신감 있게 행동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실제로 이분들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을 많이 하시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는 좀 걱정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쨌든 되니까 크게 걱정하지 말고 스스로를 믿고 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그게 여러분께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 번 리딩 여기까지 하고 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럼 삼 번 리딩 들어갈게요. 삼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음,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합격을 하실 수는 있는데 좀 더 좋은 소식은 뭐냐면 합격을 하고 나서 여기 말고 더 다른 괜찮은 곳에서 다시 지금 삼 번 분들을 불러주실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내가 어떤 대학교나 대학원을 썼는데 거기에 합격을 했어요. 지금 생각하시는 곳? 근데 그거보다 더 괜찮은 조건의 곳에서 다시 합격 소식을 전해준다든지, 아니면 취업에 있어서도 어, 내가 이 회사에 합격을 했는데, 아니면 뭐 내가 이 시험에 붙을 것 같았는데 더 괜찮은 것이 나온다든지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별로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대신에 좀 중요한 부분은 어, 약간 이분들이 조금 어, 현재 경직돼 있으실 그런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분들의 능력은 뭐 팔십인데 지금 뭔가 되게 스트레스가 심해가지고 경직이 돼 있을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좀 유연하게 사고할 수 있는 것도, 아, 뭔가 이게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어, 이 부분이 아니면 나는 뭔가 실패할 것 같고, 이렇게 좀, 음, 경직된 사고를 갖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풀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더 나은 거를 위해서 도전을 하거나 뭔가 오퍼가 왔을 때 내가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어야 그거를 알아보고 잡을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면 좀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쨌든 된다고 나왔으니까 좀 마음을 편하게 가지고, 대신에 내 사고를 조금 더 유연하게 할 수 있도록 스트레스를 좀 풀어주시고, 좀 안 해보신 그런 새로운 취미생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해보신다든지, 그래서 좀 유연하게끔, 그러니까 두뇌를 유연하게끔 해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삼 번 리딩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사 번 분들 거 한번 볼게요. 음, 지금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여기 쓰신 곳 있잖아요. 생각하신 곳. 이쪽이 뭔가 일 순위가 아니고 좀 현실적으로 타협하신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뭐 능력이 예를 들면 팔십오라고 하면 여러분이 뭔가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어, 한 칠십오에서 칠십 정도 되는 그런 곳을 가겠다고 결정을 하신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약간의 실망이라든지 마음이 상하는 거는 있으실 수 있는데요. 어쨌든 yes, 여기에 합격을 하실 수 있고요. 그냥 카드에서 나오는 조언은 뭐냐면 여기서 보내는 이 시간 있잖아요. 이 시간이 앞으로 미래에 뭔가 좀 더 도움이 되는 그런 기반을 다질 수 있는 그런 선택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학생들께서 조금 성적보다 낮은 곳을 선택을 하신다고 하면, 그러면 그 대학교가 여러분들에게는 결과적으로는 뭐 나중에 취업이 됐든 뭐 다른 경험적인 게 됐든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결과적으로. 지금은 좀 그렇지 않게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이제 직장을 구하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직을 할 때 이 경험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카드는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이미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신다고 해요. 근데 다만 이게 머리로는 아, 그럴 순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사람이라는 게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거를 우선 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좀 마음적으로는 속상하고 그럴 수 있겠지만, 어, 조금만 더 멀게 먼 미래를 보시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학교가 됐든 직장이 됐든 가서 막 뭔가 트러블이 있거나 막 마음이 힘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어느 정도는 뭐, 어, 생각했던 것보다 이 정도는 괜찮네 라고 하면서 다니실 수 있다고 하니까, 어, 그런 점 생각해 주시면서 조금 더 먼 미래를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고 오 번 분들 리딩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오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 번 분들이랑 좀 비슷하게 지금 본인들이 일 순위로 원하시는 게 아니고 다른 거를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근데 어, 사 번 분들이랑 차이점이 뭐냐면, 사 번 분들은 본인이 이런 것 저런 거 생각을 하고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그래서 아, 이런 걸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하면, 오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부적인 것보다는 외부적인 그런 거에 좀 더 영향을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좀 가족들이랑 관련이 좀 돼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좀 현실적인 그런 문제들 때문에 뭔가 가족들이랑 트러블이 있든지 아니면 가족들이 이런 걸 했으면 좋겠다라든지 이런 말씀을 듣고 이 선택을 하셨을 수 있는데, 음, 문제는 이 선택을 했을 때 이게 결국은 미래에 이거 선택하신 분들께 도움이 될까? 아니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후회할까? 후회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남잖아요. 근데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좀 후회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지금 당장에 뭔가 금전적인 거라든지 그런 상황적인 거를 생각을 하면 이 선택이 맞는 것 같고, 어, 이 선택이 좀 더 논리적인 것 같고, 그렇지만 그게 나중이 돼서는 좀 많이 후회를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생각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분들이 오 번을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보면 어, 현실적으로 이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선택을 하면 뭔가 가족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연관된 사람들이 나한테 조금은 고마워하고 뭔가 그런 마음을 갖겠지라는 것도 같이 있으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게 좀 잘 채워지지 않고 실망스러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오 번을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될 수 있지만 좀 신중하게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오 번 분들 리딩도 여기까지 하고 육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육 번 분들은 지금까지 좀 너무 고생하셨어요. 우선은 고생하셨다는 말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되게 마음적으로도 힘들고 몸적으로도 힘들 수도 있고 아무튼 좀 힘든 시기를 잘 지나오셨어요. 그래서 그 힘든 시기를 잘 지나오셨기 때문에 지금은 yes라는 뭔가 보답을 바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답을 바라실 수 있고 보답을 실제로 받으실 수도 있고. 지금 되게 전반적으로 카드는 어, 잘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yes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그 여러분의 감정적인 거 역시 되게 북받치는 거 있잖아요. 사람이 고생을 하고 그 끝에 뭔가를 얻으면은 되게 쉽게 그런, 쉽게 뭔가를 성취한 것과는 다르게 좀 북받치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마음이 많이 북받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난 그런 고생들은 다 잊으시고 지금 여러분이 원하시는 이거 성취하시고 받으시고 충분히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좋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다음 분들 리딩으로 넘어갈게요. 어, 이번에는 칠 번 분들입니다. 칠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은 지금까지 좀, 어, 한 두 번 아니면 세 번의 실패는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처음에 딱 도전하는, 도전해서 딱 성취하는 그런 게 아니고 과거에 몇 번의, 어, 실패를 하셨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좀 yes라는 답을 드리기는 어려운 게 조금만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까지 좀 힘들어도 꿋꿋하게 잘 해오셨는데 앞으로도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만 조금만 더 꿋꿋하게 버텨주셔야 여러분이 진짜 원하시는 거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상황들 때문에 지금 마음이 되게 어둡고 힘드실 수 있는데, 어, 지금은 어떤 단계냐면 계단을 열 개를 다 올라가야 뭔가를 얻으실 수 있다라고 하면 지금 여러분은 계단을 한 팔 점 오 개 정도 밟고 올라오신 거예요. 그래서 온몸이 땀 범벅이 돼 있고 위에 뭔가가 보이, 보이기 때문에 아, 조금만 더 가면은 잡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은 들지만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더 마음이 심란하고 어려운 시기일 수 있거든요. 대신에 여러분이 지금까지 팔 점 오만큼 걸어오신 그런 노력이 있기 때문에 일 점 오만 앞으로 더 하시면 진짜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선택하신 게 no라고 좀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오더라도 조금만, 조금만 더 하시면은 여러분이 바라시는 거에 정말 근접해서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칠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팔 번 분들로 넘어가 볼게요.
아이고, 여기지. 오, 팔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우선은 이 번은 아니에요. 우선은 no고요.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꿈이라든지 이상이 나름대로 큰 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얻고자 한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뭐 합격하고자 한다든지 이런 데가 되게 수준이 있는 그런 곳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능력이랑 비교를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조금 더 노력을 하셔야 이 지금 바라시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을 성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대신에 조금 위로를 드리고 싶은 그런 부분은 이게 단시간 내에 그냥 싹 되는 게 아니고 뭐 조금 공부를 한다든지 조금 스펙을 쌓는다든지 조금 뭔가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좀 더 길게 롱텀으로 보시고 그렇게 계속 꾸준히 노력을 해주셔야 결과적으로는 이 팔 번 분들이 원하는 그런 목표에 딱 다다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팔 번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꿈들이 사실은 어느 정도 이렇게 그릇이 크고 야망이 있는 그런 부분에 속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계속 가지고 나는 이거를 정말 꼭 이룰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속적으로 좀 힘드시더라도 앞으로도 끊임없이 그냥 노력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하실 수 있거든요. 그만한 노력이 있으, 그만한, 죄송해요. 그만한 능력들이 있으신 분들이고, 그리고 이번 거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no지만 이번 거는 조금 속이 상할 수 있어요. 근데 앞으로 조금 더 힘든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꿈이라든지 이상은 굉장히 크고 올바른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을 꼭 가지고 계속적으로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결과적으로는 먼 미래에 할 수는 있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도는 이분들도 아실 순 있어요. 지금 당장 내가 꿈꾸는 이런 부분이 뭐 쉽게 되는 그런 건 아니구나라는 걸 아실 거기 때문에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마음을 굳게 드시고 어, 좀 단단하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추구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팔 번 분들 리딩도 여기까지 할게요.
이렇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신 곳에 합격이 가능할까를 주제로 타로를 봤는데요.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 개인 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카드를 뽑아드린 게 아니고 여-, 정말 많은 분들, 불특정 다수의 분들을 대상으로 제너럴하게 카드를 뽑아서 영상을 제작한 거기 때문에 혹시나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크게 마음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타로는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항상 확인하고 다음 영상을 찍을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채는 구독, 좋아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제 첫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곧 다른 영상으로 다시 뵐게요.